없죠.
출발.
노이, 노이. 엄마, 찍히면 멈추는 거다.
아? 아.
누구나 찍히면 멈춰야 해. 왜 안 찍혀?
찍히는데?
동영상이야.
일로 가까이 와봐.
어?
가까이 와봐.
왜?
은서 은서 봐라 손 부양.
왜 이래? 왜 웃어?
에? 은서 일로 와봐.
엄마 왜 웃어? 멀리 가까이서
<laughs> 토끼 이빨, 토끼 이빨 꺼내놓고 봐.
가까이서 보면 왜?
민서 얼굴이 하얘, 이봐, 하얘지잖아.
이? 그
아! 아? 아, 눈부셔.
은서야, 엄마
응.
찍히면 원래 멈추는 거야.
아야!
엄마 찍히면 멈춘다고.
응.
아 찍히면 멈추는 거 아니야.
응. 눈 아파, 눈 아파. 저리 가. 아! 엄마 팔.